성숙한 사랑은 불꽃처럼 타오르는 것이 아니라 서로를 따뜻하게 지켜주는 것입니다. 사랑을 오래가게 하고 나를 잃지 않도록 돕는 다섯 가지 기준을 제시해 봅니다. 나의 시간을 지킨다. 사랑이 전부가 되지 않도록 나의 루틴과 성장을 이어갑니다. 자기 시간을 가진 사람이 상대를 더 깊이 사랑할 수 있습니다. 감정을 솔직하게 표현한다. 서운해도 참지 않고 기쁘면 함께 나누며 마음의 언어를 숨기지 않는 것. 솔직함이 관계를 단단히 만듭니다. 존중을 잃지 않는다. 아무리 가까워져도 말투와 태도에 존중을 담는 것. 존중이 사라지면 사랑도 금세 시들어버립니다. 상대를 바꾸려 하지 않는다. 이렇게 해줬으면 좋겠는데 왜 저렇게밖에 못할까? 이런 마음은 서로를 지치게 만듭니다. 있는 그대로의 모습을 받아들일 때 사랑은 편안해집니다. 스스로를 사랑한다. 사랑은 내가 부족해서 채우는 것이 아니라 충분한 내가 나눌 수 있는 것입니다. 스스로를 사랑하는 사람이 더 깊고 건강하게 사랑합니다. 성숙한 사랑은 나를 잃지 않고 상대도 지치지 않게 만드는 것입니다.